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편 구십육 편의 말씀을 가지고 찬양의 주인공이 되시는 하나님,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죠. 어, 다른 많은 시와 마찬가지로 지금 창조주 하나님이 온 우주와 만물을 다스린다라는 그 하나님의 통치를 찬양하는 신정시다, 이렇게 우리가 이 시를 해석을 합니다. 예, 특별히 많은 학자들이 이 시를 메시아 예언시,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그러한 메시아 예언시, 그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. 특별히 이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그 가득 찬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, 재림의 그날에는 하나님의 완전한 영광과 찬송이 이루어지고 이 땅에 영원한 정의와 공의의 심판이 이루어져 하나님의 통치가 완성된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가득 차 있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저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그동안 우리가 많이 본 말씀이지만 어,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고 바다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외치고 그리고 밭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이 즐거워한다. 그 온 우주 만물은 이제 예수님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고 하나님의 통치가 회복됨으로 모든 죄가 사라지니 자신들의 원래의 모습, 아니 그 원래의 모습보다 더 놀라운 회복된 은혜, 완전한 그 무흠의 은혜를 가진 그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자연도 주님을 찬양한다라고 말씀하죠. 우리의 죄 때문에 이 세상은 더러워졌고 악해졌고 어지러워졌습니다. 그런데 그 모습을 보면서 괴로워했던 자연들, 이 세상의 산과 들과 바다와 그리고 모든 나무들, 자연이 이제는 우리보다 더 오히려 회복된 이 땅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찬양하고, 그리고 악한 자들이 어지럽혔던 이 세상을 심판하시며 의롭게 이 세상을 다스리실 하나님의 모습을 찬양하는 그런 놀라운 내용을 바라보면서, 아, 우리도 역시 이 자연처럼 하나님 앞에 이런 귀한 찬양을 드리고 이런 세상을 소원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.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, 지금 이 세상의 어지러움이 아닌, 이 세상의 악함이 아닌 하늘나라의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는 그 재림의 기쁨을 놓치지 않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는 있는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만드는 귀한 찬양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 놀라운 믿음의 마음, 이 세상에 만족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완전한 회복의 세상을 기다리는, 그래도 자연보다 더 위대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, 또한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 함께 기도하죠.
하나님 아버지, 오늘 이 메시아를 찬양하는 시, 우리의 죄 때문에 어지러워졌던 이 세상이 회복되는 모습을 보고 자연도 찬양했는데 우리는 그러한 놀라운 주님의 나라를 기다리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. 오늘 그 놀라운 은혜를 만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그런 믿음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. 아멘.